웃겨! 반칙이잖아!
뭐가 반칙인데? 우리 엄마도 데리고 왔지! 할 수 있어. 아니 이거 쓸 수 있는 거야?
지금 웃어, 지금 웃어. 지금 웃으면 되잖아.
지금 웃어도 되는 거잖아. 룰 설명이잖아, 룰 설명.
어, 오늘 어떤 게임을 할 거냐면은 정말 재밌는 해외산 포맷이 있더라고요.
오.
여러분들께서 등장 음악과 함께 바로 이 자리에 딱 서실 겁니다. 그리고 어떤 손동작을 딱 주시고 음악을 딱 멈추신 다음에 바로 이곳에 서서 스탠드업 코미디를 보여주시면 됩니다.
오.
그리고 여기 앉아 계신 플레이어 분들은 기본적으로 웃참을 하셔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만약에 동시에 뭔가 좀 터졌다 그럴 경우에는 여기 계신 분이 한 명을 지목해서 그분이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다음 사람.
아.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게임을 왜 하냐면은 이 플레이어들끼리 너무 안 친해요 서로. 그리고 서로 웃을 때 가장 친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아, 그럼요.
진짜 친해지기에 최악의 게임이네요. <laughs>
뭐 또 궁금한 거 있으신 분? 네.
웃는 거에 기준이 있나요?
웃는 거의 기준은 여러분들 너무 부담을 가지실까봐 좀 확 낮췄습니다. 소리 내서 웃는 건 다 안 돼요. 그리고 당연히 깔깔은 당연히 안 되고.
아.
어떻게 웃음을 줘야 되는 건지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박수!
아, 지금부터 참아야 돼요.
아, 지금부터?
지금부터 참아야 돼요.
지금부터?
말로 해야 돼, 말로.
스탠드업 코미디는
어,
와, 아, 말을 말을 하니까 웃기네. 아, 나 나와서 이제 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나오세요. 나오세요.
바로 나와서 해야 되는구나.
바로 바로 나와서.
야, 쉽지 않다 이거.
어, 어려운데? 잠깐만. 와, 큰일이다, 큰일이다.
한 번 더 해도 웃길 것 같아.
어, 오케이.
바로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 이거 안 나오는 거야, 마이크? 근데 왜 저러지?
아, 반칙이잖아!
아니, 언제 짰어?
어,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안 나왔어.
한 거야,
진짜 안 나왔다고? 진짜 안 나왔다고? 진짜 안 나왔다고?
어, 진짜 안 나왔어.
와, 한 통 꽁으로 먹었다.
진짜 안 나왔다.
어, 근데 쉽지 않네. 야, 웃음 참는 게 쉽지 않아.
저 커튼에서 오는 기운이 있어.
커튼 있어, 커튼 있어. 등장방이 있어.
바로야?
나, 나잖아, 나잖아.
아니, 아니 반칙 아니야? 야, 반칙 여기 있어.
왜, 왜, 본인이 웃겨.
아, 이럴 거면 우리 엄마도 데리고 왔지.
아, 여기 있는 거 써도 된다면서요?
아, 이럴 거면 우리 엄마도 데리고 왔지.
야, 여기 지금 사람을 쓴다는 말이 없었잖아. 아, 여기 이제 안 돼, 이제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이게 너무 웃겨. 이 노래가 너무 웃겨.
스탠드업.
아니
웃겨,
아무도 안 했어. 아무도 안 했어.
웃겨, 웃겨, 웃겨.
야, 이거 뭔데? 아무도 안 했어. 야, 진짜 진짜 아무도 안 했어.
아, 뭐야, 웃겨. 아, 반칙이잖아.
뭐가 반칙인데?
야, 쫄락해.
아니 눈깔이 살인자야 진짜.
아, 노래가 너무 웃긴 것 같아.
아, 웃겨.
멈, 예, 멈춰주세요. <clears throat> 저, <clears throat> 저 어렸을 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아니 이거 할 수 있어?
아니 이거 쓸 수 있는 거야?
나 어이가 없어서 웃었어.
어, 되게 깔끔하다.
나는 어떤 말이든지 존나 야하게 할 수 있어. 아무 단어나 말해봐.
딸기.
딸기를 한번 야하게 해봐.
딸딸기.
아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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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왜 아니 왜 여기서 웃겨? 아니 왜 여기서 웃기냐고! 아니 왜 여기서 웃겨?
아, 이거 짠 거잖아.
짠 거야?
와,
둘이 짰어. 둘이 짰어. 이거 되는 거야?
아, 네. <clears throat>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사실 삼십 대 좀 넘어가면 그런 분들은 다 아시잖아요. 동네 할아버지가 막 고추 한번 보자. 다섯 다섯 살 정도 때는 빨리 보여주세요. 아, 웃었어요.
민수 웃었어.
오케이.
와, 미친 거 아니야?
아, 어떻게 된 거냐고 해서 개웃었네. 아.
아, 왜 웃기지? 뭐야?
아, 하고 싶었다 그냥. 그냥 하고 싶었다.
아니, 아니,
기분 나빠.
아, 씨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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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해. 존나 옥텐이야, 씨. 야, 나 존나 옥텐이야. 아, 씨, 박수보다 기분 나빠. 하고 싶으면 해. 하고 싶으면 해. 하고 싶으면 해.
아니 씨발 왜 나만 봐?
아.
웃찾사 일 등으로 들어와가지고 어 제가 코너를 열심히 해서 부모님한테 이제 데뷔 무대를 보여드렸더니 부모님이 제 모습을 보고 눈물을 흘리셨어요.
아 슬픈 얘기잖아 이거는.
어, 왜 슬픈 얘기야? 나 방송 나왔는데.
아 존나 아파.
제 친구 얘긴데 제 친구 할, 할머니가 D컵이에요.
있었네. 와 큰일 났다.
아씨 얘 큰일 났다. 나 얘 못 참는데.
예, 멈춰주세요. 아이 씨발 그래가지고
아니, 여기서 먼저. 여기.
어? 저 노래 틀어달라고 안 했는데?
아니 씨, 아니 씨.
아, 씨. 아, 좀 듣고 싶어 나.
야, 일 대일이야.
여, 여보세요?
어.
어, 엄마.
어.
나 스탠드업 코미디 하고 있는데.
어, 그랬어?
현석이 형 알지? 아는 할아버지가 고추 만졌대.
요새
까도 돼요?
웃었어, 웃었어. 와, 씨. 벗어서 웃겼다.
근데 저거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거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뭐야?
목 좀, 목 좀 풀겠습니다.
근데 이게 스탠드업이 맞긴 한 거죠? 이거 맞는 거 맞아요, 이거?
아, 이제 좀 마음이 편하네.
안녕하세요, 안철수입니다. 아, 하고 싶다. 안녕하세요, 문재인이고요. 아, 하고 싶다.
걸어다니는 오도시네.
아, 맞다. 잘못했다. 아씨, 나 왜 못 참았지?
아니 지금 고민하고 있을 게 너무 웃겨. 오케이.
먹어야지요.
와, 와, 이거 인정, 진짜. 와.
와, 이거 인정.
너무 많이 나갔어.
여기서 떨리면 웃겨.
이발 새끼. 다 들리시나요?
네.
네. 아, 너 그만 해야 돼. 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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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와, 저 뭐야?
이게 이게 왜 스탠드업 코미디냐?
이게 뭐야?
이게 안 웃겨?
어, 이게 안 웃기다고?
아, 섀도우 복싱. 이게 이게 왜 섀도우 복싱이야?
말을 안 하고 하고 설명하는 게 어딨어요?
뭐, 골라주세요.
네. 이서민 십새끼.
저 형은 뻔해도 웃길 것 같아. 뭐야? 어? 아, 준비했다, 준비했다.
됐다.
뭐야?
아, 씨, 반지. 미세, 미세, 미세.
아, 여기 세 명, 여기 세 명 다 웃었어. 여기 세 명 다 웃었어.
나 아니야, 나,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너 웃었어.
나 안 웃었어.
아, 씨발, 반칙이잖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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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하냐고, 이거를.
씨발, 어떻게.
여기 세 명 다 웃었어. 여기 세 명, 여기 세 명.
자, 자, 저.
아이씨.
아, 맞네.
오케이, 마세요!
맞아.
너무 웃겼습니다.
아, 진짜 웃겼어요.
그러면은 오늘 누가 제일 웃겼는지.
어, 어, 어. 나는 현석이가 진짜 너무 웃겼어.
아, 현석이 저 저는 개인적으로 훈이 형이 아까 그 이거 섀도우 복싱을 설명 안 하고 갑자기 한 게 너무 웃겼어요.
아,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뭔지도 모르는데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뭔지를 모르는 건데
그러니까 설명을 해야 설명을 하고 해야 돼.
이유 없이 고함 지를 때.
너를 노린 거지.
진짜 난 저거 못 참았죠.
어, 아, 면상들이 너무 이유 없이 해요, 너무.
진생, 아유, 숏박스는 누가 웃겼어?
다 개인적으로 너무 웃겼습니다. 너무 재밌었고 오늘.
뭐야?
아니 씨발 마지막에
감독님이야,
아니
형 제가 엠씨예요.
뭐야?
형 아까 옷 벗었을 때 생각해.
뭐야?
아니, 끝까지 이래.
일곱 분 다 너무 재밌어가지고 다음에도 조금 초대해 주시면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무슨.
자, 감사합니다. 아.
자, 그러면 다음 주 메타코미디클럽 계속됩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거 정말 거, 거 정말 거.